네, 반갑습니다. 골드문티비 코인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이제 상하이 봉쇄 유월 일일날 해제되는데 비트코인, 이더리움 도대체 언제 가는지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이제 비트코인만 좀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시장이랑 같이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우선 이제 어제 보시면 영란은행 부총재가 암호화폐 이제는 위험자산이다 라는 이제 멘트를 했습니다. 우리 암호화폐가 언제는 위험자산이 아닌 적이 있었나요? 일단 좀 첫 번째로 그 의문이 전 들고요. 뭐 밑에 내려다 보면은 암호화폐는 뭐 위험자산으로 간주되고 있다 뭐 이러면서 뭐 이것저것 뭐 확신을 가지고 있고 암호화폐에 대해서 대다수가 이해하지 못한다라고 하는데, 사실 이 의견에는 저도 동의합니다. 어, 대다수가 사실 암호화폐 가치적인 부분을 이제 체크를 하지 못하고 투자를 하는 부분은 맞아요. 어, 저도 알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 여러분들한테 이것저것 알려드리고 어, 있는 겁니다. 근데 주식도 똑같습니다. 주식도 어, 위험 자산이에요. 위험 자산이고 고위험 자산으로 분류됩니다. 어, 다행인 거는 암호화폐가 투기 자산이다 라고 과거에는 말이 많이 나왔는데 지금 현재는 이제 어, 투자 자산이다, 고위험 자산이다, 그래서 자산으로 뭔가 인정을 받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굉장히 많이 어, 이 시장에 발전해 놨다라고 어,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양적 긴축이 시작되면은 위험자산에서 투자자들이 빠져나가는 모습을 보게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런 부분들은 사실상 우리 주식도 마찬가지로 지금 나스닥 다 빠져나가고 있죠. 만 육천에서 지금 흘러내리고 바닥 잡고 조금 올라, 올라가 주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연준 총재가 암호화폐 뭐 지금 무너지는 게 낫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연준에서 잘 모르고 이런 부분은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무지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면 오늘만 해도 NFT 관련 산업에 의해서 산업에 어마어마한 금액이 또 이제 투자가 또 들어가는 이런 모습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보여드릴 우리 케이티, 어, 케이티 알앤디 부서에서 어, 부서 내 이제 NFT 사업팀을 뭐 구성한다고 해요. 그러면서 NFT 사업을 본격화한다고 하는데, 우리 케이티 같은 회사가 굳이 어, 블록체인 기술에 관심이 없다면 NFT 부서를 어, 사업을 본격화할 필요가 없겠죠. 기업은 돈이 되는 어, 그런 산업만 진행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어, 무시하셔도 좋을 것 같고, 또 추가적으로 뭐 도지코인 창업자가 암호화폐 구십오 퍼센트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도지도, 도지도 이 구십오 퍼센트 안에 들어가지 않나 저는 좀 보고 있어요. 어, 일단 최근에 뭐 루나 관련해가지고 막 화가 엄청 많이 나셨던데 이분이 어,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저는 어, 도지코인 창업자분도 이런, 어, 이 구십오 퍼센트 안에 들어가지 않나라고 보고 있고, 케냐에서는 아프리카가 암호화폐 혜택을 본다라고 합니다. 이 부분은 저는 동감합니다. 이제 아무래도 지금 달러 패권이죠. 달러 패권이고 사실상 여러분들한테 아프리카 돈을 준다. 아, 누가 가지겠습니까? 예, 어, 준다고 해도 아프리카 화폐의 가치는 계속 떨어지는데, 이거를 비트코인으로 헤지를 하면은 어느 정도 가치, 어, 보존 수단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아프리카, 어, 국가들, 엘살바도르 이런 국가에서는 암호화폐 기반 화폐를 쓰는 거에 대해서 저는, 어, 굉장히 좋다라고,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어, 주요 이슈를 봤을 때 지금, 어, 영란은행 부총재가 이렇게 말을 했는데, 우리 영란은행 같은 경우도 이 조지 소로스라는 분한테 전에 파운드와 공매도를 당해서 루나랑 똑같이 털렸습니다. 예, 예, 똑같이 털렸어요. 어, 궁금하신 분들은 어, 조지 소로스 영란은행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제가 어, 화면 띄워놨으니까 이거 한번 일시정지 해가지고 읽어보시면은 어, 이해가 될 듯 합니다. 어, 이거 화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똑같이 털렸습니다. 뭐랑 똑같아요? 그러면 영란은행이랑 어, 루나랑 똑같이 털렸어요. 똑같이 털렸고, 현재 지금 그래서 시장에서 일어나는 거를 지금 좀 오랜만에 지금 제가 체크를 했는데, 오랜만에 뉴스를 체크를 했는데, 지금 보시면은 오늘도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 좀 소폭 빠지고 있는데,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현재 주식 초기의 야수의 시장이랑 어, 비슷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제 뭐 금융상품들, 뭐 금감원이나 에스이씨 규제 자체가 없기 때문에 정말 어마무지한 상품들이 어, 나와주고 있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투자자들이 어, 굉장히 피해를 많이 보는데 주식도 똑같았습니다. 현 초창기 때는 초창기 때 똑같았고, 이런 부분에서 여러 가지 규제, 뭐 서킷 브레이크, 뭐 루나 같은 사태 때 만약에 서킷 브레이크가 있었으면 어느 정도 이 투자자분들을 좀 진정시킬 수 있었겠죠. 다만 이제 다른 성격으로 탈중앙화 그리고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점들을 생각해 볼 때 거기에 맞춘 이제 규제안이 나와준다라고 한다면은, 네, 거기에 맞춘 규제안이 나와준다라고 한다면은 이 시장 훨씬 더 커져갈 수 있고요. 그러면 우리가 궁금한 거 이거죠. 이렇게 규제안 나오는데 대체 언제 올라가냐? 일단 어제 파월이 또 얘기가 나왔습니다. 파월이 시장 달래기에 좀 나가줬어요. 나가주면서 근데 달래는 건 달래는 거고, 지금 보시면은 어, 인플레이션이 심하면은 앞으로 계속 더 올릴 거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좀 이 부분에서 좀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우선 현 시장 로우랑 인플레이션 그리고 기대 인플레이션 그리고 연준 여기에 대해서 긴축하고 있고, 상하이 봉쇄, 어, 개별 악재, 테라, 루나 사태로 좀 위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인플레이션을 잡겠다 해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게, 연준이 포커스를 잡은 게 인플레이션을 잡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시장에 돈이 너무 많다라고 하는데, 지금 현재 인플레이션을 봤을 때 아, 물론 이제 돈이 많이 풀린 부분도 있습니다. 인정해요. 유동성이 너무 풍부하다. 유동성이 너무 풍부한 어, 그런 부분도 있지만, 지금 일단 포커스를 잡은 게 공급 부족으로 인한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심합니다. 어, 제가 시장을 봤을 때 공급 부족으로 인한 인플레이션 굉장히 심해요. 그래서 아마 어제 오월 십팔일 날, 오월 십팔일 날 이제 파월 연준 의장 어제 연설이 있었죠. 에프오엠씨 연설이 있었는데 내용을 보면은 어, 이거는 정부에서 해야 된다. 아니면 어, 이거 뭐 러시아발 이제 전쟁 이런 거는 우리 연준에서 해줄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파월도 알고 있어요. 자기가 이 금리 인상으로 하는 거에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다. 금리 인상으로는 요 유동성 흡수 가능합니다. 어, 유동성 흡수는 가능해요. 금리 인상으로. 예. 근데 현재 인플레이션에 있어가지고 지금, 어, 지금 공급이 굉장히 부족해요. 여러분들 중고차 아시죠? 중고차 지금 뭐 굉장히 비싸잖아요. 새 차, 신차 기다리려면 반도체가 없어가지고 뭐 일 년씩 기다리는데 지금 공급이 부족합니다. 지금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가격이 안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 금리를 인상한다? 투자가 위축되겠죠. 그럼 회사, 회사채 조달 힘들어집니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공급이 위축되고 인플레이션이 심각해지는 정말 이제 경기 둔화 어, 요런 게 오는 건데, 지금 우선은 연준의 방향으로서는 지금 일단 할 수 있는 게 크게 없습니다. 이해는 해요. 어, 파월도 이해는 합니다. 어, 이해는 하고 정부 탓하는 것도 이해가 됩니다. 이거 정부 정책적인 부분에 있어가지고 공급망 확대, 뭐 아니면 서방 세력들 어떻게든 꼬셔가지고 좀 같이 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고, 이런 모습에 있어서 지금 협조가 잘 안 돼 가고 있죠. 그리고 최근에 이제 또 나온 한 가지 이슈로는 이제 볼 워커, 폴 볼커라고 하죠. 폴 볼커랑 지금 뭐 현 상황을 좀 비교를 해봤을 때 그때 당시에는 어 지금 뭐 환율 안정을 위해서 이제 뭐 통화 정책과 합의 이런 거 정말 필수적인데, 그때 당시에는 뭐 독일, 영국, 어 일본, 뭐 미국 든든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다 등 돌렸죠. 미국이랑 다 등 돌렸습니다. 예. 앞에선 친하지만 예, 미국이랑 다 등 돌리고 상황 자체가 굉장히 달라요. 예, 굉장히 다르고 그때는 부채 비율도 어, 칠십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예, 칠십 퍼센트 정도였고 현재는 뭐 거의 한 백삼십 퍼센트, 백사십 정도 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금리를 인상하는 게 좀 둔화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식으로 계속 금리 인상되면은 요게 계속 심해질 것 같거든요. 이게 악순환의 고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풀리는 시점이 어, 일단은 공급이 어, 수월하게 돼야 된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하이 봉쇄 어, 굉장히 중요한 포커스라고 보고 있습니다. 유월 일일 봉쇄 해제가 됩니다. 제가 봤을 때 지금 이 이슈들 상하이 봉쇄 해제가 되면서 단기적으로 당장 내일 뭐 봉쇄하면 내일 당장 막 공장 미친 듯이 돌릴 수는 없어요. 돌릴 수 없지만 요거 해소가 되겠죠. 우선적으로 요거가 해소가 된다면은 일단 뭐 전쟁도 언제까지 할 거예요. 언젠간 끝이 나겠죠. 뭐 한두 달 더 하고 끝나겠죠. 어 그러면은 연준의 긴축 때문에 지금 시장이 위축돼 있습니다. 풀려나겠죠. 그리고 기대 인플레이션 수치가 낮아진다라고 한다면은 시장 조만간 돌아올 것 같아요. 그러면 언제쯤 상승기가 올까요? 어, 물어보시면 오늘 당장 아닙니다. 근데 지금 지쳐서 떨어지면 안 돼요. 지금 왜 지쳐 떨어지면 안 되냐? 우리 이제 기관 펀드 자금 어, 유입 봤을 때 지금 저번 주에 굉장히 안 좋았어요. 폭락장이었습니다. 거의 폭락장에서 우리 기관들 쭉 매수 담았습니다. 우리 단기적으로 어, 단기 단기적으로 들어간 양반들이 손절 치고 나갈 때 기관들 손실 손절한 거 기관들이 다 받아 먹었습니다. 물량들 다 받아 먹었고, 지금 그럼 alt는 왜 그래요 물어보시면은 dominance가 굉장히 역대급으로 높습니다. 지금 dominance가 영 점 오 퍼센트만 떨어져 난리 나는데 도미 역대급이에요. 이 구간이 뭐 거의 뭐 삼월 달에 다 넘어섰고, 요 구간이 피크인데, 요 구간이 피크인데 이때가 약 이천이십일 년 시월 달 시월 달인데 거의 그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비슷한 수준으로 작년 시월 오일과 비슷한 수준으로 사십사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정도로 왔습니다. dominance가 이렇게 많이 올라갔다는 건 알트코인들에 대한 신뢰가 좀 떨어졌다는 걸 의미해요. 왜 떨어졌겠어요? 당연히 테라 형들 때문이겠죠. 테라 형들 때문인데 이 테라 형들은 뭐 오늘 찾아보니까 뭐 지금 테라 루나 뭐 주요 인력들 줄줄이 퇴사하고 있다, 뭐 법무팀 퇴사한다, 뭐 빙하기 온다, 뭐 또 폭락에 뭐 폰지 사기 그만해야 된다, 굉장히 많이 비판을 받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권도형 재산을 가압류 신청했다고 하는데 사실상 이거는 이미 다 뭐 다 공지가 된 내용인데 투자자들이, 어, 투자자들이 잘 알아보고 투자했어야지 이런 종목에. 저는 사실 이게 사기까지인가 라는 부분은 조금 이해를 못하겠어요. 왜냐하면 백서에도 다 나와 있는 부분이고 미리 공지를 다 했습니다. 투자자분들이 조금 더 알고 계셨고 이 위험성에 대해서 알았더라면, 알았더라면 투자하지 않을 거예요. 투자에 완벽한 백 퍼센트 보장 없습니다. 예. 이걸 좀 사기라고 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 좀 개인적으로 소송을 이기기는 굉장히 힘들어 보입니다. 하지만 잘못한 건 맞아요. 어, 권도형 씨가 책임을 지지 못하고, 어, 조금 설계 자체를, 알고리즘 설계 자체를 굉장히 잘 못하는 부분에서는 동감하지만 이렇게 투자자분들이 고소를 한다고, 어, 이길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럼 비트코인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비트코인 오랜만에 차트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비트코인 차트예요. 기존에, 어, 정말 이제 거의 다 나온 듯 합니다. 이제 C파가 거의 끝나서 완성이 되고 있어요. 일단 보시면은 여기 A파, A, B, C로 어, 기존에 여기가 지금 십일월 한 십 일 정도 될 거예요. 전고점 찍은 구간이 십일월 이제, 어, 십 일 정도 이제 요때인데 이때가 십일월 십 일이고 지금 쭉 보시면 쭉 하락세입니다. 지금 거의 뭐 한 육 개월 동안 빙하기를 여러분들이 하고 있어서 굉장히 많이 힘드실 거예요. 굉장히 많이 힘드실 거고 일단은 에이비씨 파동이 다 나왔습니다. 에이비씨 파동이 다 나왔고 지금, 어, 조정 파동으로 영 점 삼팔이 구간까지밖에 조정 파동이 안 나오긴 했습니다. 좀 약해요. 굉장히 약하게 영 점 삼팔이까지밖에 이 구간에서 안 나왔어요. 사실 이 정도 떨어지면은 여기 오십이 케이까지는 어, 반등을 해주는 모습이 나와 주어야 되는데 일단 여기서 에이비씨 파동이 다 나와 주었고 지금 현재 구간은 일, 이, 삼, 사, 오, 어, 어, C파의 연장 파동 일, 이, 삼, 사, 오 파동이, 어, 진행 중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여기 사 파의, 어, diagonal 형태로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로 떨어지고요. 저는 이제 조금 더 떨어지는 걸 예상해서 제가 매수를 받는 시점 여기선 쓱 주워 담아도 좋겠다라고 하는 데는 이십오에서 이십육 케이 정도, 어, 여기 구간까지는 충분하게 빠질 수 있어요. 뭐 이십 케이까지 보는 분들도 계신데 그렇게까지는 쭉 안 빠질 것 같고 여기까지, 어, 일단 여기까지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지금 좀 추세를 보신다면은 좀 확대해서 볼게요. 어, 최근 추세 보시면은 이게 저희 이제 정규방, 어, 정방에 이제 좀, 어, 보여드린 자료인데 지금 안 그었어요. 지금 굉장히 parallel 채널을 하단 라인을 굉장히 위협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휩소가 나왔어요. 깨졌죠. 깨졌고 이게 제가 월요일날, 월요일날 그 추세선인데 이 추세선 지지를 받았던 이 라인이, 이 웨지형 이 라인이 지금 현재는 저항 구간으로 바뀌어서 저항 구간 돌파를 못하자, 어, 뚫고 내려오고 있고요. 이 단기적으로 이 parallel 채널 자체도 하방으로 뚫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자리고, 여기서 이제 다시 실망하면서 조금 눌려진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오파가 여기까지 내려올 수도 있는 어, 자리예요. 그러면 우리는 매수를 이십오에서 이십육 케이 정도에서 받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받고 나면 일단 파동이 다 나왔거든요. 파동이 다 나왔고 그간 이제 정말 힘들었습니다. 어, 힘들었어요. 한번 정말 길게 비트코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올라가 주고 나서 정말 힘든 구간에 왔는데 여기서부터는 크게 에이비씨로 쭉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으니까 우리 투자자분들 조금만 더 기다리시고, 지금 실망해서 매물 내준다면은 우리 요런 양반들한테, 우리 기관들한테 다 우리 물량 뺏기니까 멘탈 관리 잘 하시고 어, 시장 좀 길게 보시면 좋답니다. 오늘 시장 관련해서 브리핑 드렸는데 관련해서 궁금하시다, 어, 상승장 너무 궁금해요 라고 하신다면은 상승장 포착 시그널을 발견한다면 제가 카톡방에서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카톡방 많이 들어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종목들 그리고 저희 추천 종목 시황 제가 코인 공식 도우미에 다 올려드리니까 어, 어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어플 참고해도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밑에 카톡방 들어오셔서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할고요. 감사합니다.